안녕하세요. 재테크하는 일개미입니다. 여러분, 지난주 주식창 보시면서 가슴이 철렁 내려앉으셨나요? 아니면 남몰래 회심의 미소를 지으셨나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지금 시장 판도가 아주 재미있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영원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던 기술주라는 거대한 탑이 흔들리는 사이 한동안 그거 답답해서 왜 하냐 라며 구박받던 우리의 든든한 친구 에스씨에이치디가 화려하게 귀환했습니다. 요즘 제 영상 댓글이나 메일로 이런 고민 정말 많이 보내주십니다. 일개미님, 지금이라도 에스앤피 오백 팔고 에스씨에이치디로 갈아타야 할까요? 한국판 에스씨에이치디인 미국 배당 다우존스가 낫나요? 아니면 한국 고배당주가 낫나요? 밤잠 설치며 고민하시는 여러분들의 마음 저도 백 번 이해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신고가를 뚫고 지붕을 날려버린 SCHD, 여전히 한방이 있는 나스닥, 그리고 정부 정책의 순풍을 타고 돛을 올린 한국 고배당 이티에프까지 이 혼란스러운 삼파전에서 과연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들에게 최적의 선택은 무엇인지, 그리고 제 일개미 창고는 현재 어떤 포지션을 취하고 있는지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단순히 종목 추천을 넘어서 세금 한 푼이라도 아끼며 내 자산 그릇을 단단하게 만드는 진짜 부자들의 습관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시장 상황부터 팩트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지난 이월 육일 금요일 다행히 나스닥이 저가 매수세 덕분에 반등하긴 했습니다. 휴, 한숨 돌렸죠. 하지만 그 전까지 일주일은 정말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기억하시죠? 일월 말부터 이월 초까지 시장 분위기 살벌했습니다. 시장을 지배했던 키워드는 바로 SaaS 멸망론, 소프트웨어 위기설, 그리고 끊이지 않는 에이아이 버블론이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도대체 SaaS, 사스가 뭐길래 멸망한다는 거야? 궁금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사스는 쉽게 말해 우리가 매달 돈을 내고 쓰는 구독형 소프트웨어를 말합니다. 기업들이 쓰는 업무용 프로그램이나 우리가 쓰는 어도비, 줌 같은 서비스들이죠. 그런데 왜 갑자기 멸망론이 나왔을까요? 범인은 바로 너무 똑똑해진 에이아이 때문입니다. 이제 에이아이가 코딩도 하고 업무도 알아서 다 처리하는데 굳이 비싼 돈 내고 예전 소프트웨어를 구독할 필요가 있나 라는 공포가 시장에 퍼진 겁니다. 즉 에이아이가 기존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밥그릇을 다 빼앗을 거라는 두려움이었죠. 이런 공포가 확산되자 투자자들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매도 버튼을 누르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파티가 끝나고 불이 켜지자 황급히 도망가는 신데렐라처럼 기술주들이 무섭게 하락했습니다. 영원히 오를 것 같던 빅테크 기업들이 휘청이자 투자자들의 멘탈도 함께 흔들렸죠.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게 뭔지 아세요? 기술주들이 비명을 지를 때 조용히 웃고 있는 녀석이 있었습니다. 바로 에스씨에이치디입니다.
시장이 공포에 질려 던질 때 에스씨에이치디는 보란듯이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갈아치우며 전고점을 뚫어버렸습니다. 제가 유튜브 초창기에 현존하는 최고의 배당성장 이티에프는 단연코 에스씨에이치디다 라고 소개했을 때를 기억하시나요? 그때가 아마 미국 기술주들이 미친듯이 오르던 시기였습니다. 그때 이런 댓글들도 달렸었죠. 지금 나스닥 사면 돈 복사가 되는데 무슨 답답하게 배당 주냐. 에스씨에이치디는 이제 끝났다. 하지만 그때도 저는 뚝심 있게 말씀드렸습니다. 남들이 욕하고 거들떠보지 않을 때가 오히려 기회라고 말이죠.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이월 현재 결과는 어떤가요? 에스씨에이치디는 삼십 달러 벽을 시원하게 뚫어버렸고 지금은 삼십일 달러를 넘어서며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숫자로 증명해 보겠습니다. 올해 들어서 한 달 남짓한 기간 동안 에스씨에이치디는 무려 십사 점 칠삼 퍼센트가 넘게 상승했습니다. 같은 기간 에스앤피 오백은 일 점 이팔 퍼센트 상승에 그쳤고 그 잘 나가던 나스닥은 오히려 마이너스 영 점 칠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육 개월로 넓혀봐도 에스씨에이치디가 십칠 점 육사 퍼센트로 압도적 일 등입니다. 토끼와 거북이 경주에서 묵묵히 기어간 거북이가 결국 결승선 테이프를 먼저 끄는 겁니다. 역시 주식은 욕먹을 때 사야 한다는 격언이 이번에도 증명된 셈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우리 일개미 여러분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나스닥만 바라보던 분들이 이제 와서 어? 지금이라도 기술주 손절하고 SCHD 탑승해야 하나? 라고 묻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고민을 더 깊게 만드는 요소가 하나 더 등장했습니다. 바로 한국 고배당 이티에프의 약진입니다. 정부의 밸류업 프로그램과 주주 환원 정책 강화로 인해 국내 고배당주들이 재평가받기 시작했고 국내 투자자들의 관심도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정리가 필요합니다. 신고가를 뚫고 천장을 없앤 미국의 SCHD, 잠시 주춤하지만 언제든 다시 폭발할 수 있는 기술주 나스닥, 정책 수혜와 비과세 매력으로 무장한 한국 고배당 ETF, 이 셋 중에서 도대체 무엇을 내 바구니에 담아야 이천이십육 년 승자가 될 수 있을까요? 제 포트폴리오와 투자 철학을 바탕으로 그 해답을 제시해드립니다. 저는 투자를 할 때 축구 전술처럼 포지션을 나눕니다. 공격수만 있다고 이기는 게 아니고 수비수만 있다고 골을 넣을 수 없으니까요. 제 포트폴리오는 크게 오 대 삼 대 이 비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공격수입니다. 전체 자산의 오십 퍼센트는 미국 지수, 이티에프와 성장주에 투자합니다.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백을 핵심 코어로 가져가면서 자산의 사이즈를 키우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 미드필더입니다. 삼십 퍼센트는 미국과 국내 배당주 및 이티에프에 투자합니다. 주가가 하락하더라도 꾸준히 들어오는 현금 흐름, 즉 배당금으로 계좌의 허리를 튼튼하게 받쳐줍니다. 마지막으로 수비수입니다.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채권 및 현금성 자산입니다. 폭락장이 왔을 때 저렴해진 주식을 줍거나 생활비로 쓸 수 있는 비상금 역할을 하죠.
오늘의 핵심은 바로 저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배당 포트폴리오입니다. 저는 이 배당 파트를 다시 두 가지 전략으로 나누어 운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미국 직투 계좌입니다. 예전에 제가 SCHD 천주 돌파 인증 영상 올렸던 거 기억하시죠? 그 계좌에서는 여전히 오리지널 에스씨에이치디를 꾸준히 모아가고 있습니다. 달러로 배당받는 맛, 그리고 미국 기업의 성장성, 이건 포기할 수 없으니까요. 문제는 두 번째, 절세 계좌, 연금저축, IRP, 아이에스에이에서의 전략 변화입니다. 여기 집중해주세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원래 저는 이 절세 계좌들에서 한국판 에스씨에이치디라 불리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들을 열심히 모았습니다. 월배당도 나오고 과세 이연 효과도 있으니 굳이 달러 환전 없이 한국에서 투자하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했었죠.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 아주 중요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 부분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과거에는 국내 상장된 해외 이티에프들이 분배금을 지급할 때 국세청에서 선환급을 해주는 방식으로 과세 이연 효과를 톡톡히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부터 제도가 변경되면서 해외 현지에서 십오 퍼센트 세금을 원천징수하고 들어오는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예전에는 배당금이 백만 원이면 그 백만 원으로 주식을 더 사서 스노우볼을 굴릴 수 있었는데 이제는 팔십오만 원만 들어온다는 겁니다. 절세 계좌의 가장 큰 무기인 과세 이연과 배당 재투자 복리 효과가 사실상 사라진 거죠. 구멍난 물통에 물 붓는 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전략을 수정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중반부터는 절세 계좌에서 더 이상 한국판 에스씨에이치디를 매수하지 않습니다. 대신 과세 이연 효과가 여전히 강력하게 살아있는 국내 고배당 이티에프로 눈을 돌렸습니다. 처음에는 툴러스 고배당주를 모아가다가 작년 구월에 상장한 솔코리아 고배당 이티에프로 주력을 바꿨습니다. 수수료가 저렴하고 정부 정책 수혜를 제대로 받을 수 있는 종목 선별 로직이 마음에 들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이티에프가 만 백 원일 때부터 추천해 드렸는데 그때 저를 믿고 함께 모아가기 시작한 구독자분들과 멤버십 회원님들은 어떠신가요? 벌써 꽤 쏠쏠한 주가 상승 차익에 배당금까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기존에 모아둔 한국판 에스씨에이치디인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다 팔았을까요? 아니요, 팔지는 않았습니다. 국내 자사주 소각 의무화 등 상법 개정 이슈로 국내 배당주 매력이 커진 건 사실이지만 에스씨에이치디가 가진 미국 우량기업 백 개의 성장성은 여전히 유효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세금 십오 퍼센트를 떼인다고 해도 에스씨에이치디에 포함된 기업들이 성장해서 올려주는 배당 성장률이 그 세금을 상쇄하고도 남을 만큼 장기적으로 훌륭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존 보유분은 그대로 들고 가되 신규 매수 자금은 세금 혜택이 더 큰 국내 고배당 이티에프로 집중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여러분의 계좌 이야기를 해봅시다. 일개미님, 그래서 지금 뭘 사야 합니까? 이게 제일 궁금하시죠? 결론부터 딱 잘라 말씀드릴게요. 수익률 점쟁이가 되지 마세요. 미래 주가는 아무도 모릅니다. 앞으로 기술주가 더 갈 거야, 혹은 이제 배당주 시대야 라며 예측하고 몰빵하는 순간 투자가 아니라 동전 던지기 게임이 됩니다. 그리고 예측이 틀렸을 때 멘탈이 바사삭 부서지게 되죠. 대신 계좌의 특성에 맞는 종목을 배치하는 전략을 짜야 합니다. 첫째, 연금저축이나 IRP 같은 절세 계좌는 무조건 세금 혜택을 극대화하는 곳이어야 합니다. 여기서는 과세이연 효과가 확실한 미국 지수 이티에프와 국내 고배당 이티에프를 모아가세요. 노후 자금은 장기전입니다. 세금을 나중에 내는 것만으로도 수십 년 뒤 자산 차이는 어마어마하게 벌어집니다. 둘째, 일반 계좌 미국 직투 활용법입니다. 저는 시드머니 삼천만 원 정도까지는 미국 직투 계좌에서 에스피와이엠이나 큐큐큐엠처럼 수수료가 저렴한 미국 지수 이티에프를 모으는 걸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연간 이백오십만 원의 양도소득세 기본공제 혜택이 있기 때문입니다. 매년 이백오십만 원만큼 수익을 실현해서 세금을 안 내고 그 돈으로 다시 재투자하는 세금 다이어트를 하기에 딱 좋습니다. 그리고 에스씨에이치디는 어디서 사냐고요? 저는 그냥 맘 편하게 미국 직투로 갑니다. 운용보수도 영 점 영육 퍼센트로 싸고 어차피 절세 계좌에서 세금 메리트 줄어들었으니 달러 자산 확보 차원에서라도 직투가 낫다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제발 유행 따라 이리저리 옮겨다니는 철새 투자는 멈추셔야 합니다. 시장은 늘 돌고 돕니다. 기술주 오를 땐 우르르 몰려가고 배당주 오르면 또 우르르 몰려가고, 그러면 남는 건 증권사에 바치는 수수료랑 고점에 물린 파란 계좌뿐입니다. 나스닥이 영원히 오를 줄 알았지만 조정이 왔고 끝난 줄 알았던 에스씨에이치디가 보란 듯이 부활했습니다. 다음에 어떤 섹터가 웃을지는 워런 버핏 할아버지도 모릅니다. 에스씨에이치디가 무적은 아닙니다. 기술주 쉴 때는 빛을 발하지만 이천팔 년 금융위기나 코로나 팬데믹처럼 시장 전체가 무너지는 태풍이 오면 에스씨에이치디도 같이 휩쓸려 내려갑니다. 결국 이 세상에 영원히 안전한 피난처는 없다는 뜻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폭락을 피하려고 요리조리 움직이기보다 어떤 비바람이 와도 끝까지 버틸 수 있는 맷집을 키워야 합니다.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고 예측이 아니라 대응입니다. 단타로 대박 노리지 마세요. 개별 종목에 영혼 걸지 마세요. 우량한 기업들이 수백 개씩 분산된 이티에프에 장기 투자하면 자본주의 시스템이 망하지 않는 한 기업은 성장하고 주가는 우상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단지 그 지루한 시간을 견디지 못해서 빨리 부자가 되고 싶어서 그 열매를 걷어차 버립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흔들릴 때 있습니다. 하지만 저만의 오 대 삼 대 이 포트폴리오 원칙을 세우고 기계적으로 매수하며 시장에 머물렀기에 지금의 수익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나스닥이 맞냐, 에스씨에이치디가 맞냐 싸우지 마세요. 본인의 성향이 변동성을 즐기는 공격수라면 나스닥 비중을 높이고, 현금 흐름과 안정을 중시한다면 에스씨에이치디와 고배당주 비중을 높이면 됩니다. 정답은 시장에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마음속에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묵묵히 우직하게 이 원칙 지키며 여러분과 함께 나아갈 겁니다. 오늘 영상이 흔들리는 여러분의 멘탈을 꽉 잡아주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재테크하는 일개미였습니다.